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사 장 끝절인 사 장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이 시간에 예수님의 재림, 우리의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데살로니가 교회가 직면한 주된 문제에 대해서 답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죽음을 맞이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난지에 대한 정확한 지식이 부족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예수님이, 예수님이 곧 재림하실 것인데 그 전에 죽은 자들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들이며 구원받지 못함으로 어, 즉 영원히 죽은 것으로, 영원한 죽음으로 어, 죽음을 맞는 자들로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죽은 자들, 먼저 죽은 가족이라든가 어, 친구들을 보면서 어, 자신도 어, 예수님 재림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기 전에 죽어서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가 될까봐 두려워했습니다. 따라서 바울은 십삼 절에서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면서 그들이 이 편지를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죽음에 대해 분명하게 알게 되기를 원하고 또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죽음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바울은 죽음을 잠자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에서 잠든 자들, 잠자는 자들이라는 표현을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죽은 자들을 잠든 자들로 표현할 수 있는 그 근거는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 있, 부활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사 절 말씀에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므로 죽음이 끝이 아니라고 강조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자들은, 어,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목격한 사도들과 또 초대교회 성도, 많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목격했고 만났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죽음 이후에도 생명이 있다라는 놀라운 그 소망을 붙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 아, 죽음이 끝이 아니구나. 그 후에 새로운 생명이 찾아오는구나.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생명이 있구나 하고 깨달았던 것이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에게 죽음은 그냥 지나가는 것이며 또 영원한 삶으로 들어가는 문이라는 것을 그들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바울은, 바울을 비롯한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죽음이 끝이 아니라 잠자는 것으로 표현했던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은 예수님의 재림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인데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들도 그들과 함께 어, 구름 속으로 끌어, 끌어올려 공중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신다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원히 이제 앞으로는 이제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만날 때는 이제 예수님을 영원히 대면해서 함께 예수님과 함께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네 가지를, 네 가지 사실을 알게 됩니다. 첫째는 예수님이 분명히 다시 오신다라는 것이죠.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쓰인 파루시아라는 단어는 나타나다, 임재하다라는 뜻입니다. 즉 십육 절에서 독특하게 하늘로부터 강림하신다, 내려오신다라고 해석했지만 이 단어는 내려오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다른 차원에서 우리에게 나타나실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 가운데 임재하실 것, 나타나실 것입니다. 또한 주님은 주님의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함께 임하실 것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이 모든 표현들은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그 압도적인 이미지, 강력한 영광 가운데 오실 그 모습을 알려주는 표현들입니다. 당시 로마에 속한 어떤 도시에 만약 로마 황제가 방문하게 된다면 그 도시의 사절단이 나와서 황제의 도착을 열렬히 환영했습니다. 근데 바울은 이 묘사, 이런 모습을 묘사하는 단어들을 써서 왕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예수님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고 묘사하고 있죠. 예수님은, 예수님 역시 그분의 백성들로 구성된 사절단의 그런 사절단의 뜨거운 환영을 받으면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두 번째 알 수 있는 사실은 잠든 자들이 먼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까지 살아남은 자들은 이들보다 앞서지 않습니다. 즉 잠든 자들, 먼저 죽은 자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먼저 죽은 자들이 먼저 주님을 맞, 부활을 경험하고 주님을 맞게 된다는 것이죠. 세 번째가 그래서 살아남은 자들이 그 다음에 구름 속으로 이끌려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이 또한 묵시, 묵시문학적 표현으로 우리가 다른 차원으로 같이 들어간다라는 것을 그 당시 이해할 수 있는 의미로 그렇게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본문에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 우리가 알 수 있는 네 번째 사실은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 이후에는 항상 주님과 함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있는 전혀 새로운 공동체인 교회도 주님을 믿고 따릅니다. 하지만 마지막 날에는 믿음으로 예수님을 고백하고 따르는 정도가 아니라 주님을 대면해서 항상 같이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이런 놀라운 사실로 인해서 서로를 위로하고 권, 위로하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죽음을 잠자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루의 고된 일을 모두 마친 후에 잠을 자는 것 같이 우리가 자는 동안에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무것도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잠을 자고 일어나면, 일어나 눈을 뜨면 새로운 날이 시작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죽음은 잠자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께 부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그래서 우리가 부활할 수 있다라는 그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 때에 모두 다 다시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시 나타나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 그래서 먼저 죽은 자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또 그때까지 살아남은 자가 있다면 살아있는 그리스, 그리스도인도 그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 영원히 함께하게 될 것입니다. 죽음은 우리가 태어나는 순간부터 늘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부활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죽음은 마치 잠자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재림 때에 다시 깨어나 만나게 되고 새로운 세상에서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고통, 우리 고통스럽고 힘든 이 세상 속에서 이 소망을 붙들고 하루하루 의미 있는 삶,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면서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삼아 주셔서 예수님과 함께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을 약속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를 또 살아, 살아가게 하시고 또 장차 주님 다시 이 땅에 오실 때 완전하게 임할 하나님 나라를 또 우리가 소망하는 가운데 하루하루를 인내하며 기쁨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부족함 없이 인도하실 선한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